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또 다시 높여드리는 이 시간이 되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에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모두에게 익숙한 시 한 구절을 읽어드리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님은 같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님은 같습니다. 푸른 산 빛을 깨치고 단풍나무 숲을 향하여 단풍나무 숲을 향하여 난 적은 길을 걸어서 차마 떨치고 갔습니다. 아, 님은 갔지만은 나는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습니다. 제 곡조를 못 이기는 사랑의 노래는 님의 침묵을 휩싸고 돕니다. 독립운동가 만해 한용운 선생님의 님의 침묵이라는 시입니다. 남녀 간의 사랑을 이야기하는 듯 하지만 실제로는 그 형식을 빌어 일제치하 당대에 빼앗긴 현실과 민족을 되찾으려는 끈질기고 굳건한 극복 의지를 담고 있는 시죠. 이런 한용운 선생님에게 있어서 당대의 사회적 상황, 곧 일제의 침탈 정책에 의해 황폐될 대로 황폐된 비극적 현실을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오로지 일신상의 이익만을 따져 나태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마땅히 비판받아야 됐습니다. 그래서 한용운 선생님은 이런 사람들, 현실을 돌아보지 못하고 나태하게 사는 이 사람들을 6종류로 나누었고, 그리고 이 6종류의 사람을 인류를 해치는 도둑이라 명했습니다. 그 6종류의 사람들이란 혼돈파, 위아파, 오호파, 소매파, 포기파, 대시파라고 합니다. 하나씩 설명을 드리자면 이 혼돈파라는 사람들은 자신이 살고 있는 시대적 사회적 실상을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그저 기계적으로 둔감하게 살아가는 부류입니다. 물에 있는 물고기가 잡혀서 뜨거운 물에 들어가 탕이 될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인지하지 못하고 오히려 따뜻하다고 오해하고 있는 이 물고기와 같은 존재들이 혼돈파입니다. 위아파는 위기 상황 속에 있음에도 사사로이 몸조심할 궁리나 하고 재물 모아 놓을 생각이나 하는 근시안적인 이기주의자들입니다. 성경에는 어쩌면 하나님이 언제 생명을 거두실지 모르면서 나는 평생 이 세상을 살 것 마냥 곳간에 가득 채워둔 욕심 많은 부자가 이 인물은 아니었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호파란 위태로운 시대와 현실 상황을 과잉 감정으로 탄식하고 근심하고 슬퍼하는 재주만 남달리 많고 실제로는 눈앞에 닥친 어느 일에도 손 하나 까딱하지 않는 입만 살아서 말만 무성한 사람들입니다. 불이 일어나는 것을 보며 끄지는 않고 불길이 어떻게 치열한지 논하고 한탄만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책임지지도 않고 책임을 져야 함에도 책임질 사람들만 찾고 있는 좀 그런 사람들이죠. 오호파는. 그리고 이 소매파는 매사에 남들의 뒷전에서 욕하고 비웃으며 불평하는 것만을 능사로 여기는 냉소주의자들입니다. 한 척의 배가 바다에서 풍랑을 만났다라고 하면 바람을 욕하기도 하고 물결을 욕하기도 하고 바다와 배를 욕하기도 하고 또는 한 배에 탄 사람들을 욕만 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 모습과 관련하여 두 가지 인물이 떠오르죠. 한 명은 예수님입니다. 풍랑 위를 걸어오셨던 예수님은 어떤 모습인가요? 성경에 이야기하고자 하는 예수님은 예수님이 풍랑을 잠재우셨다는 그 기적, 그러니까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하나님 본체이신 것을 이야기하고자 하지만 어쩌면 그것보다 더 성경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예수님이 세상이 처한 풍랑 같은 상황에 적극적으로 먼저 움직여 걸어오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설명하고자 하는 것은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또 두 번째 인물 요나가 생각이 나죠. 그래도 요나는 조금 나은 것 같아요. 요나는 배에 탄 사람들을 욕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잘못했다라고 진솔하게 고백하는 사람들이죠. 요나는 이 소매파는 좀 달랐던 걸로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입니다. 포기파라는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을 처음부터 모두 부정해버린 채 모든 일을 다른 사람이 해주기를 기대하는 부류입니다. 이 사람에 대해서 한용운 선생님은 가장 신랄한 비판을 했어요. 내가 해결해야 되는데, 내가 책임을 져야 되는데 나 대신에 책임져줄 사람만 찾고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을 향해 한용운 선생님은 인류의 자격을 상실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재미있는 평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 대시파는 내가 일할 적당한 때를 기다리겠다면서 아무 일도 하지 않는 자신을 교묘히 합리화시키는 위선적인 기회주의자입니다. 세상 형편 돌아가는 꼴을 보다가 곁에서 그 찌꺼기 이걸 주워 가지려 하는 소인배들입니다. 이 여섯 가지 인물들을 선생님은 비판을 했는데, 여러분, 오늘 성경에서 이스라엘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이스라엘이 처해 있는 상황이 한용운 선생님이 비판하고 있는 시대적 상황과 다르지 않습니다. 일제치하 나라를 잃어버린 우리나라 사람들, 그 사람들 중에 정말 몹쓸 여섯 부류의 사람들과 바벨론의 나라를 빼앗겨서 바벨론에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모습은 다르지 않죠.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은 하나님이 보실 때 결코 자기들이 당면한 현실을 정확하게 마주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원망만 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가 내 송사를 대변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뭐냐면 하나님이 내가 내 권리, 이스라엘의 권리를 위해 일하고 계시지 않다라고 불평하고 있는 것이죠. 자기들이 잘못해서 나라를 빼앗겼는데 핑계는 하나님께 돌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정작 자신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어요. 다만 그들이 했던 유일한 한 가지는 현실에서 도피하는 것입니다. 현실에서 도피하여 아무것도 하지 않는 이스라엘을 가장 잘 표현하는 것이 바로 오늘 40장에 기록되어 있는 다른 부분에 기록되어 있는 우상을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 우상을 만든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 스스로 만들어낸 허구와 상상 뒤에 숨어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그걸 뚫어내기 위해서 도전하거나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나 스스로 방어막을 치고 현실에서 도피하는 게 우상이에요. 또한 셀 수 없을 만큼 이방 민족들과의 관계에서 실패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그늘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게 이스라엘입니다. 실패한 과거를 계속 곱씹고 답습하여 다시 실패하면서도 또다시 그게 정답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이스라엘이었습니다. 이런 이스라엘의 모습과 이 선지자는 하나님의 모습을 비교하죠. 이사야 선지자들을 통해 선포된 하나님의 모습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있는 이스라엘 향해 여러분 결코 가만히 계시지 않고 적극적으로 움직이시는 분입니다. 풍랑 위를 아까 말했던 것처럼 소매파와 반대되었던 예수님의 모습처럼 풍랑 위를 적극적으로 걸어서 제자들을 향하여 나아가시는, 잠재우시고 평안에 도하시는 그분의 모습처럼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지 않습니다. 무엇이 문제인지 정확하게 파악하시고 자신이 어떻게 일하실 것인지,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환하게 밝히시고 그들을 움직이고자 하셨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40장 전체를 통틀어서 그분은 고르지 않고 험한 곳을 평탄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40장 4절에 기록이 되어 있고 40장 10절에 보게 되면 주 여호와는 친히 그 팔로 다스리시는 분입니다. 다른 사람이 내 백성 이스라엘을 통치하도록 가만두시지 않습니다.
헛된 우상이 또는 인간의 나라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주장할 수가 결코 없습니다. 이스라엘은 내 백성이요 내 사람들이므로 하나님께서는 친히 움직이십니다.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인도하시는 분이라 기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하나님은 40장 26절에 보게 되면 그 피조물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부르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본문에서는 창조의 근원이시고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고 무능한 자에게 힘을 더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이 자기 권리를 찾아두시지 않는다고, 나를 변호해 주지 않는다고, 자기들을 버렸다고 이야기를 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향해서 오직 하나님은 여러분이 피곤하거나 곤비하지 않도록 새 힘과 능력을 주시는 분이니 그를 신뢰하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실 미래가 반드시 있으니 너희들은 다시 걸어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2020년 마지막 주일 오후 찬양 예배입니다. 성도들을 만나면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이야기를 해보니 코로나19로 인해 손해받은 그리고 어려워졌던 자기의 시간들과 자기 업체들과 자기의 삶을 다시 한번 일으키고자 얼마나 고군분투하며 눈물을 흘리며 살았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어려운 시기를 지나는 동안 참 많은 생각들을 하셨겠죠. 우리 삶이 무너져 내리고 우리가 전혀 경험해보지 못한 이 시간들을 겪으면서 우리는 누구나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었을 겁니다. 도대체 이것이 무슨 일이냐고. 그런데 여러분, 믿음은 이 어려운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이 다시 한번 우리의 피곤을 없애시고 걸어가게 하시는 것을 믿고 의지하는 우리의 움직임에서 시작이 됩니다. 여전히 코로나는 언제 끝날지 모르고 무너져 내리는 우리의 일상은 언제 회복될지 모릅니다. 현재 나오고 있는 백신도 얼마나 확보가 되었는지, 그것이 정말 우리에게 효과적인 치료제가 될 수 있을지는 장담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의지해야 될 것은 백신이나 정권의 움직임이나 질병관리본부나 그런 것에 있지 않고 신앙인들은 여전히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우리에게 새 힘 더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어찌 보면 굉장히 추상적으로 보이지만 그러나 그것이 우리에게는 최선입니다. 왜냐하면 살아계신 하나님이 그 누구보다 먼저 우리들을 위해 움직이시고 그 강한 팔로 우리들을 붙잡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다사다난했던 2020년을 보낸 상일교회의 모든 성도들은 다시 한번 마음을 일으켜서 하나님을 붙잡고 그분의 손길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2021년 새로운 한 해에는 하나님이 더욱더 선명하게 우리 앞서 가시고 또한 우리를 이끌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저의 마음도 늘 불투명하고 위기에 있지만 그러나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도와주셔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신뢰하고 앙망하는 자리로, 그래서 그분이 우리에게 채우시는 힘과 능력을 경험하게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오직 여호와의 이름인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여러분 잠잠하게 한번 눈을 감고 지난 시간들을 떠올려 보겠습니다. 자기가 경험했던 힘들었던 일들을 잠잠히 묵상해내가며 동시에 하나님 앞에 질문 한번 해보시죠. 하나님, 나 이렇게 힘들었었는데 그때 하나님 내 옆에 계셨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은 반드시 말씀하실 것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었고 너희가 피곤할 때에, 너가 곤고할 때에 나는 너를 붙잡고 있었고 강건하게 하고 있었다. 반드시 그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잠시 우리 잠잠히 올 한 해를 떠올려보며 우리 곁에 계셨던 예수님을 묵상하겠습니다. 잠깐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처해 있었던 올 한 해의 현실이 너무나도 무겁고